미얀마는 되게 보수적이에요. 여자들이 술을 못 먹어요. 술을 먹으면은 조금 약간 반란 까진 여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같이 이렇게 술자리에 이렇게 초대를 하니까 내가 이거 마셔야 돼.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삼 년째 살고 있는 미얀마 여자 카잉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저희 중학교 때부터 한국 드라마가 들어왔거든요. 그 전에는 중국 드라마가 들어왔는데 그 이후로는 쭉 한국 드라마만 들어왔고, 처음에는 그 겨울동화? 아, 가을동화인가? 그 드라마로 인해 이렇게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주몽이라든지 풀하우스라든지 그런 드라마를 보면서 한국 되게 좋아했어요. 그때 한국어에 처음으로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학교 다니면서도 한국 드라마 엄청 많이 봤어요. 특히 그 스파이? 라는 드라마 나왔을 때는 제가 수능이었을 때인데, 아, 그때 막 공부해야 되는데 그 드라마 계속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공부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막 짜증내고 막 그랬었어요. <laughs> 드라마 빨리 보고 싶어서 빨리 집에 보내달라고. <laughs> 미얀마에 그 대학을 다니고 있었어요. 외대 그 독일어학과 다니고 있었는데 대학교 이 학년 때쯤에 고등학교 친구가 한국에 유학 갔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아, 얘도 가는데 나는 왜 못 가? <laughs> 나는 왜 못 가지? 이런 생각이 들었고, 나도 이제부터라도 한국어 이렇게 배워야겠다. 왜냐면 한국어 관심도 많았으니까 얘 전부터 그때부터 대학교 다니면서 대학교 끝나, 끝나면은 바로 한국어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매일 저녁마다 가서 한국어를 배웠어요. 그러더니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바로 장학금 따서 한국에 바로 오게 되었어요.
어, 한국어를 그럼 배우신 지는 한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음, 제가 처음 한국어를 배웠을 때가 이천십 년? 그때는 한 열아홉 살?
아, 꽤 좀 되긴 됐네요.
네, 맞습니다. 저 독일어 할 줄 아냐고 물어보면 하나도 못해요. <laughs> 저는 지금 생각도 한국말로 해요.
어, 진짜요?
<laughs> 네, 꿈꿀 때도 진짜 한국말로 <laughs> 꿈꿔요.
아, 진짜요?
네, 지금 혼잣말도 한국말로 하고 대부분 그냥 한국말로 하는 것 같아요. 네, 한국 생활 엄청 적응되었고 처음에는 적응 못했어요. 되게 힘들었고 그래서 미얀마에 아예 돌아간 적도 있어요. 근데 지금 다시 온 거거든요. 지금은 지금은 아예 적응해서 힘들지도 않고 되게 재밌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있어요?
학교 다녔을 때 다른 사람들이랑 조금 다르게 하고 싶은 욕심이 많으니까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랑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다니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혼자 하다가 지친 것 같아요. 되게 힘들고 또 한국 겨울이 춥잖아요. 우리나라는 완전 동남아라서 여름밖에 없, 없고 여기서 춥고 힘들고 그러니까 아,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그냥 따뜻한 나라로 가자. 뭐 이렇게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가기 전부터 한국 그 노래 있잖아요. 서울 그곳은이라는 노래를 제가 계속 들었었어요. 이곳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그 가사가 저한테 완전 감정이입이 되고, 그리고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거야 이런 가사가 있는데, 그래서 언젠가는 나도 돌아오고 싶겠지라는 마음도 그때 있었는데 정말로 좀 휴식이 끝나가니까 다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생긴 것 같아요. 네, 그게 진짜 재밌는데 제가 불교거든요. 근데 저를 한국어 가르쳐 주신 쌤이 한국 분이신데 기독교예요. 선생님이 저한테 예수님이라는 이 그런 뜻으로 예은이라고 이렇게 지어주셨고, 그리고 한국에 학교 이렇게 다니러 왔을 때 학교 교수님이 어, 너 이름이 뭐야? 어, 저 예은이에요. 이러니까 성이 없어? 어, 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서씨야, 네가? 그러면 서예은 해. 저도 어, 네 <laughs> 이랬는데 애들한테 바로 아, 얘들아 얘가 서예은이야 인사해 <laughs> 이렇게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어, 그때부터 서예은이 됐습니다. 아, 아예 반대를 했죠, 완전. 그때 제가 뭐 학교 다니면서 한국어 배웠다 그랬잖아요. 학교 시험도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집에서 완전 막 아예 무시를 당했고, 한국 드라마 오면은 뒤에서 막 한국어를 계속 따라했어요. 그래서 발음 연습도 많이 됐던 것 같고, 앞에서 막 주인공이 뭐 가지마 이러면 막 그런 거 다 따라하고 <laughs> 집에서는 완전 미쳤어 막 이러면서 그렇게 엄청 반대를 했고, 왜 어떻게 혼자 가서 사냐. 왜냐면 우리 집에서는 해외로 나가는 가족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이고 해서 되게 많이 반대를 했는데, 근데 막상 학교에서 그 식비, 장학금 그리고 비행기 값까지 다 이렇게 내주더라고요. 집에서는 그냥 용돈만 보태주면 되니까 말릴 수 없었죠. 아, 되게 조금 막 무서웠어요. 왜냐면 제가 그때 조금 어렸다고 해야 되나? 스물두 살이면 어린 나이 아닌데 미얀마에서는 되게 애 취급 받으면서 살았어요. 어디 혼자 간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 혼자 이렇게 처음 왔으니까 좀 무서웠는데, 근데 학교에서 마중도 나왔고 버스로 이렇게 갔는데 도로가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도로가 도로도 넓고 잘 돼 있고, 미얀마 도로가 막 이렇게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되게 놀랍고 좋고, 이렇게 도로가 좋았어? 도로는 드라마에 많이 안 나오잖아요. 술자리라고 해야 되나? 미얀마는 되게 보수적이에요. 여자들이 술을 못 먹어요. 술을 먹으면은 조금 약간 발랑 까진 여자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여기 와서는 대학교에서 선배들이라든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술자리에 이렇게 초대를 하니까 내가 이거 마셔야 돼. <laughs> 네, 처음이고 술 한 번도 마신 적이 없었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살다 보니까 어, 한국에는 그냥 여자들 술 마시는 건 별거 아닌 거고, 그때 문화가 달라서 내가 그렇게 느꼈구나. 제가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래서 한국 와서 클럽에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친구랑 같이 클럽에 갔는데 이런 데였구나. <laughs> 이게 처음 알았어요. 엄청 사람도 엄청 많고, 그리고 여자가 들어가면 이렇게 무료라고 하는데 외국인한테는 돈을 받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들어가니까 재밌고 내 손을 와서 이렇게 잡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친구는 야, 그런 거 밀어내면 안 돼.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laughs> 가르쳐주고 하니까 어 그래? <laughs> 미얀마에는 약간 아홉 시만 지나면은 가게들이 문 닫아요. 도로가 다 깜깜하고 밖에 나갈 수 없거든요. 그때는. 아, 지금은 되게 달라졌는데. 그래서 한국 왔는데 아홉 시 돼야 뭐 친구들이 그때 만나자 <laughs> 이러니까 밤에 돌아다녀도 안전한 거예요. 되게 신기했어요. 여기가 이렇게 안전하구나. 되게 깜깜한데 근데 경찰차가 계속 돌고 있더라고요. 미얀마에서는 볼 수 없던 환경이니까. 그래서 엄마가 막 걱정해서 전화하면은 아, 엄마 여기 밤에 걱정할 필요 없다. 여기 경찰차가 계속 돌고 있고 안전하다. 그래서 가족들도 좀 안심하고 한국이 진짜 안전하구나. 여자 혼자 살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유튜브나 그런 인플루언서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 어, 기회가 되면은 한국 방송도 나가서 예능에도 많이 나가고 싶어요. 전 세계가 이렇게 한국에 관심을 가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 한국에 왔었을 때 아, 나도 한국의 문화 마케팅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배워서 미얀마 문화도 나중에 전 세계로 알릴 수 있는 그런 거 할 수 있겠다. 또 뭐 한국이랑 미얀마 문화적으로라든지 영상이라든지 그런 쪽에 교류할 일이 생기면은 내가 중간 역할을 하고 싶다. 그런 꿈이 있었어요. 오늘은 제가 한국에 왜 오게 됐고 한국을 왜 못 떠났는지 그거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